다음은 우리 이세형 후보님께서 마무리 발언 해주시죠.
저녁 늦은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진지하게 들어주신 우리 당원들의 마음을 오늘 흠뻑 받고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대덕구는 지난 10년간 소통은 사라지고 행정은 평등하지도 공정하지도 정의롭지도 못했습니다. 그 결과 갈등과 반목으로 아픔을 겪고 있고 주민들은 대덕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대덕구 주민들은 그 책임을 자유한국당에 묻고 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평등, 공정, 정의가 바로 세워져야 하는 선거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선택해 주십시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로운 대덕구 건설을 위해 저 이세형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우리 모두 함께 해주신다면 정의로운 대덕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를 보고 촌놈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대덕구만 하는 대덕 촌놈을 앞세워 대덕구를 바꿔갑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과 힘차게 대덕구를 바꿔보겠습니다. 대덕구 소외론을 희망과 기회의 대덕구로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대덕 촌놈 이세형은 오는 6월 13일 선거가 끝난 이후에 대덕구를 꿈꿔봅니다. 저 이세형이 많이 부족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과 주민 여러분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대덕구를 바꿉시다. 주민이 주인 되는 대덕구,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대덕구, 대덕촌놈 이세형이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살고 싶은 대덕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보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죠.